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아이 잠을 몇 시에 재워야 키 크는 데 도움이 될까요? 이거를 물어보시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성장 호르몬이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가장 많이 분비되니까 일찍 자는 것이 좋다는 말이 있는데, 어떤 전문가들은 그런 거 상관없이 늦게 자더라도 푹 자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내 아이 키를 키우기 위해서 언제 잠드는 것이 좋은가, 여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성장호르몬 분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장호르몬은 잠든 후 첫 한두 시간 후에 깊은 잠을 잘 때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잠을 푹 잘수록 성장호르몬이 더 잘 나오게 됩니다. 흔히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성장호르몬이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키를 키우기 위해서는 늦어도 이 시간 전에 미리 잠들게 하는 것이 좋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그런 거 상관없이 푹 잠들면 성장호르몬이 잘 나오기 때문에 잠자는 시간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전문가도 있습니다. 이 역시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잠드는 시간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 중요한 것은 아이를 키우는 데는요, 깊은 잠을 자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밤잠을 충분히 자는 겁니다. 초등학교 입학 전의 아이들의 경우는 하루에 보통 열 시간에서 열세 시간 정도 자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에 어린이집에 가는 경우 늦게 자도 자는 시간에 상관없이 아침에는 일정한 시간에 깨서 밥 먹고 가야 합니다. 만일 아이가 늦게 잠드는 경우 깊은 잠에 들어가는 것은 별 문제가 없지만 충분한 시간 자는 것이 곤란해서 수면 부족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론적으로는 늦게 자도 깊이만 잔다면 성장호르몬 분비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잠을 충분하게 하기 위해서는 초등학교 입학 전 어린이집에 가는 경우 늦어도 저녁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전에 잠을 재우는 것이 좋고요. 초등학교 입학 후 학교를 가는 경우에는 아이들이 아홉 시에서 늦어도 열 시에는 잠을 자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기상시간이 더 빠른 경우는 역산해서 더 일찍 재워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일찍 재워야 충분한 시간 잠을 잘 수 있고 성장 호르몬이 잘 분비되는 시간대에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일찍 자게 하라고 말들을 하는 겁니다. 어린 아기 때는 일곱, 여덟 시에 재우는 게 좋고요. 어린이집 가는 경우는 늦어도 아홉 시 전에는 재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입학 후에는 늦어도 열 시 전에는 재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 일정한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참고로 키를 키우기 위해서는 엄마 아빠의 유전적 요인도 중요하지만 균형 잡힌 영양과 충분한 수면과 적절한 운동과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처럼 후천적인 영향 역시 크다는 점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